카즈하 3년차 카즈하맘의 5.0 버전 기준 카즈하 가이드 리뉴얼을 출발해 볼게요. 사실 카즈하 세팅이 크게 바뀐 건 없거든요. 근데 변화라고 하면은 요거 한 게 있어요. 균등 세팅 카즈하 이제 죽었습니다. 웨슴이 됐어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카즈하가 출시 당시에랑 한 1년 정도 봤을 때는 균등 카즈하의 데미지가 메리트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후에 이제 수메르 나오고 폰타인 나오고 지금은 이제 나타가 나왔죠. 인플레이션이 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카즈하가 직접 뽑는 딜 있죠. 이 딜이 메리트가 없어요. 한마디로 인플레이션에 밀렸다. 반면에 원마를 챙겨가지고 그 인플레이션이 높아진 체급 딜러에게 피해량을 주는 건 더 좋아진 입장이죠. 그러니까 세팅이 원래는 두 가지였거든요. 균등 세팅 카즈하랑 원마 세팅 카즈하 이렇게 있었는데 수메르까지는 괜찮았었어. 폰타인 때 갑자기 극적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원마 몰빵 세팅을 쓰시면 됩니다. 이 균등 세팅 카즈하를 쓸 필요가 없어졌어요. 원마 세팅을 끼시면 됩니다. 제 세팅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마랑 원충만 보면 돼요. 원마는 936에다가 원충이 191입니다. 서약 끼고 있고요. 청로 4세트에다가 원마, 원마, 원마를 끼고 있습니다. 별자리는 이돌이 좀 뚫려 있고요. 이때 제가 헤이조 뽑다가 뚫렸던 이돌이거든요. 특성은 그때 옛날에 균등 세팅 많이 쓴다고 찍었던 레벨인데 찍을 필요가 없긴 합니다. 근데 일단 999. 여러분들은 대충 6만 찍으셔도 돼요. 아예 안 찍어도 되기도 하고. 여튼 제 카즈하 세팅은 이렇게 되고요. 5.0 버전 기준에서 간단하게만 평가를 하고 출발할게요. 뽑으세요. 요거 이제 한마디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버전이 5.0인데 현 시점 기준에서는 여전히 카즈하를 뽑으면 됩니다. 그리고 실로닌이 이제 카즈하만큼 버프를 잘 주는 캐릭터를 출시한다고 하더라도 카즈하는 고유의 몸몰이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확산 유지가 있고요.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바위 쪽에 비슷한 캐릭이 나온다고 해도 변별력이 충분히 있는 캐릭으로 보입니다. 평타인데 칠 일이 없습니다. 자, 원소 스킬 터치를 하게 되면은 홀드를 하게 되면은 요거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원소 스킬을 쓰고 나서 좌클릭을 한번 눌러야 돼요.
바람을 타고
낙공이죠. 홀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람과 함께.
그리고 특징이 한 개 더 있죠. 좌클릭을 누르고 낙공을 하게 되면은 착지 위치에다가 이 바람 소용돌이가 생성되는 게 보일 거예요. 길진 않거든요. 이 짧은 기간 동안 몹들을 붙잡아 둘 수가 있습니다. 몸몰이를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좌클릭을 하기 전에 이 스킬로 애초에 올라가잖아. 적들을 1차적으로 이제 넉백을 먹이면서 가운데로 끌어와요. 그리고 끌어온 다음에 낙공을 이어서 하게 되면은 적들을 붙잡아 둡니다. 그쵸, 이제 여기에다가 몬스터뿐만 아니라 아이템들도 붙잡아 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드에 사냥을 하다가 몹들을 다 잡고 마지막에 이제 이 스킬 차징 눌러가지고 싹 다 이제 아이템을 모아가지고 편하게 먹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일반 터치를 했을 때랑 홀드 터치를 했을 때랑 범위가 조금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높이도 좀 다릅니다.
조금 더 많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홀드를 했을 때랑 짧은 터치를 했을 때랑 그 넉백을 먹이면서 갖고 오는 애들의 범위도 좀 달라지고 홀드 했을 때 올라가는 높이도 달라지더라. 그래서 요거를 좀 활용해가지고 자그마한 팁이 좀 있긴 해요. 이 터치를 했을 때는 쿨이 6초인데 홀드를 하면 9초거든요. 근데 9초면 좀 길잖아. 그래서 보통 다들 이제 터치를 하는 편인데 터치는 또 범위가 조금 아쉬울 때가 있어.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터치하다가
흩날리는 비바람 속에서
애매하게 끊어줘요. 그러면 살짝 이제 퍼지는 과정 중에 한 절반 정도의 범위 정도 홀드처럼 누르고 있다가 판정이 되기 전에 끊어줘요. 그러면 살짝 이제 그 E 스킬이 차징되는 시간이 0.23초 늘어나죠. 그때 애들이 조금 더 범위를 넓혀가지고 딱 튕겨올 수가 있어요. 이거는 솔직히 거의 쓰지 않고 그냥 이런 것도 있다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아무튼 저런 식으로 바람원소 피해를 가하면서 낙공까지 연계하게 되면은 몹을 튕구고 다시 붙잡아 두고를 반복할 수가 있습니다. 홀드를 쓰는 거랑 터치를 쓰는 건 이제 상황에 따라 가지고 선택을 좀 하시면 되고요. 이 E 스킬을 썼을 때 들어가는 개수는 여기 표현되어 있고요. 낙공했을 때 들어가는 거는 여기에 써져 있습니다. 원소 전투 스킬 발동해서 낙하 공격을 하면은 바람원소 피해로 전환되고 주변을 끌어당기는 풍혈을 생성을 합니다. 그때 개수는 낙공 개수 따라가는데 이제는 딜 세팅할 이유 없죠. 그래서 개수들은 다 안 보셔도 됩니다. 자, 아무튼 이 모든 이제 바람원소 피해다가 바람원소 전환을 발생할 수 있는데 여기 보이시는 낙하 공격 폭풍 배기, 원소 전투 스킬 발동 이후에 떨어지는 낙하 공격은 바람원소 피해로 간주되고요. 풍혈을 생성해서 주변의 애들을 끌어당기는데 여기에 치하 야부르 발동 시 물원소, 불원소, 얼음원소, 번개원소를 접촉하면은 치하 야부르의 낙하 공격 폭풍 배기에 원소 전환이 발생하고 추가로 해당 공격에 200%만큼의 해당 원소 피해를 줍니다. 이 전환을 발생시키면은 번개를 했을 때 주변에 열매를 터뜨릴 수 있다거나 불을 했을 때 주변에 발화를 터뜨릴 수 있다거나 이런 식으로 활용도 가능해요. 매번 치아 야부르의 스킬 효과에서 원소 전환은 단 한 번만 발생한다. 자, 이거를 좀 보여드리면 원래 이렇게 원소가 없는데 상대가 이제 원소를 묻혀두고 하면은 확산하고 내려올 때 원소 전환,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원소 전환이 원소 스킬의 낙공뿐만 아니라 궁극기에도 있습니다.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나와볼게요. 불로 바뀌었죠. 그래서 카즈하 같은 경우에는 원소 전환이 두 가지 있습니다. 원소 스킬 이후에 낙공에서 들어가는 피해의 원소 전환이 발생하고 궁극기 자체의 원소 전환이 발생을 해요. 궁극기를 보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바람원소 피해를 주고 영역이 생성된 다음에 지속시간 8초 동안 원소 전환이 이루어진 상태로 피해를 가하는 들판이 생성이 됩니다. 이 들판이 생성이 되고 여기에 원소 전환이 가능하고 장판형 스킬이죠. 한 5번 정도 피해를 가한다 보시면 됩니다. 쿨 타임은 15초고 원소 에너지는 60이에요. 그래서 부가 원소 피해가 아까 얘기했던 전환된 원소의 피해고요. 지속 피해가 바람 원소가 지속적으로 들어가는 피해고요. 참격 피해가 버스트 피해, 사용했을 때 들어가는 피해입니다. 두 번째 특성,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카즈하가 확산 반응을 일으키면은 카즈하의 원소 mastery 1pt당 파티 내의 모든 캐릭터에게 확산 반응에 해당하는 원소 피해 보너스를 0.04%를 제공한대요. 그러니까 원마가 1000이면은 40%의 피해량을 줄 수 있는 캐릭이 되는 겁니다. 파티원 전원. 물론 이제 확산시키는 원소만. 지속시간은 8초인데 이게 8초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게 궁극기에 이제 불원소로 전환을 했잖아. 그럼 궁극기 지속시간이 8초거든요. 그럼 8초 마지막 타 들어갔을 때도 요 지속시간이 갱신돼요. 그럼 대략적으로 전환했던 원소에 맞춰가지고 16초 동안 피해량 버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캐릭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카즈하의 핵심이죠. 몸몰이 할 수 있고 원소 전환 활용할 수 있고 확산 피해로 인해 가지고 청로 4세트의 내성각을 활용할 수 있고 원마를 1000 챙겼을 때 피해 보너스를 40%까지 챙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가는 캐릭이다. 여튼 이제 우리가 원소를 통해 가지고 확산만 시키면은 피해량 보너스를 다 줄 수 있거든. 그러니까 궁극기에 불로 했고 원소 스킬에 물로 했잖아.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원소 피해 보너스가 두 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 불 피해량이 파티원 전원에게 공급이 됩니다. 각각의 지속시간은 시작점이 다르니까는 꺼지는 위치도 다르겠지만 여튼 이 확산을 통해 가지고 두 가지 원소도 맞출 수 있고요. 잘하면 세 가지까지도 가능해요. 근데 보통 이제 두 개도 좀 어려운데 세 개는 거의 안 하죠. 일반적으로 한 개만 좀 유지를 하고 특수한 상황에 두 개 정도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개 더 있습니다. 원소 전환이라는 게 적에게 묻어있는 원소를 맞춰가지고 전환이 되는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자신의 몸에 묻어있던 원소 가지고도 전환을 할 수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베넷이죠. 불이 묻었죠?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불로 전환되고요. 원소 스킬도 착지할 때 불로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활용해가지고 이중 확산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건 좀 어려우니까 여러분들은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간혹 이제 다이루크 막 융해 딜뽕할 때 한 번씩 쓴다거나 그럴 때 활용을 좀 합니다. 몸에 불이 묻어있던 그걸 최대한 활용해가지고 시간을 단축시키는 용도예요. 뭐 디오나 같은 경우에 몸에 이제 얼어 묻히니까는 그 경우에도 할 수 있고, 북두 같은 경우에 몸에 번개를 묻히니까는 그것도 활용할 수 있고,
바람을 타고 낙엽이 지는 게
애들을 좀 가까이 모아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딜을 넣게끔 환경을 마련해 주기도 하고 버프를 주기도 하고 디버프를 깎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잡몹들이 많은 모델을 좀 보여줘야 직관적이기 때문에 11층을 왔거든요. 약해가지고 빨리 죽어버리니까 좀 체감이 안 될 수도 있는데 보통 저런 식으로 몹들이 퍼져 있으면은 카즈하 딱 중앙으로 끌어오면서 내 파티원들의 딜링 환경을 깔아주는 게 핵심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벤티랑 차별점이죠. 벤티는 궁극기가 지정된 딱 위치의 각도에 맞춰가지고 깔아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그 몬몰이 위치가 공중으로 뜨잖아. 근데 카즈하는 그렇지가 않아. 공중으로 뜨지 않고 이제 바닥에 붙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내 캐릭이 있는 기준에서 가운데를 끌어와 주니까 몬몰이를 할 위치를 내가 선택을 할 수 있어. 벤티 까는 거 아니고요. 뭐 설명을 좀 할게요.
몬스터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럼 벤티 가지고 하려 그러면은 벤티 위치를 여기로 가가지고 딱 정해진 거리가 있거든. 벤티 궁극기는. 거기에 맞춰서 궁이 떨어지는 위치를 생각해서 가서 궁을 써야 돼. 그동안 몬스터들이 움직이면은 벤티의 몬머리 위치가 틀어져요. 카자는 이제 타겟팅 시스템을 따라가지 않으니까 카자가 본인이 스스로 가운데로 오면 돼. 여기서 그냥 차징 눌러가지고 쏙 올라가고 내려오면은 내가 원하는 위치에 예쁘게 그리고 이제 바닥에 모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몬머리 측면에서 지속시간이 길지 않아도 벤티보다 몬머리가 더 편하고 좋은 캐릭이에요. 물론 벤티 같은 경우는 이제 긴 시간 릴레이 형태에서 빠르게 이제 애들을 계속 가운데로 끌어들이는 그런 이제 이점들이 있긴 한데 1.0 버전부터 이제 1.6, 2.12 이 정도까지 버전을 제외하고는 모든 측면에서 무대가 카즈하한테 유리하도록 나오고 있습니다. 몬머리 측면에서도. 나머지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한 개 더 있다. 파티 내 자신의 캐릭터가 대시 시 소모하는 스태미나가 20% 감소합니다. 전투 시에 대시를 누를 때도 스태미나 감소율이 적용이 되죠. 월드 돌아다닐 때 편하고 전투 때 편하고 수직 이동 필요할 때 눈동자 먹기 편하고 뭐 그렇게 되죠. 최근에 나타 캐릭들이 워낙 월드에 편해가지고 이제는 카즈하 정도 가지고는 월드 편의성은 명함 내밀기는 어려울 것 같긴 해요. 물론 그래도 좋긴 한데 요즘은 좀 좋은 애들이 많습니다. 여튼 참고하시고. 요약을 좀 해보면 첫 번째는 이제 내가 원하는 위치에 몬머리, 시간은 짧지만 일단 넉백이 있어가지고 좀 무거운 애들도 넉백으로 어느 정도는 데려올 수 있고요. 이걸 자주 쓸 수 있거든요. 벤티는 궁극기가 차에 쓸 수 있는데 얘는 E스킬 쿨만 돌아오면 쓸 수 있기 때문에 릴레이 형태에서 계속 E스킬을 써가지고 몬머리를 특정 위치에 모아둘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계속 반복을 잘하면은 좀 중형 애들 있잖아. 넉백 당하는 애들. 그 상대의 패턴이 안 나오니까는 패턴이 이제 나오면 딜 로스가 나는 애들이 있거든. 그런 애들을 통제를 할 수 있으니까 딜링 환경이 좀 많이 편해집니다. 그러한 몬머리들 이렇게 있고, 전환된 원소에 맞춰가지고 뭐 혹은 전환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확산을 하게 되면은 피해량 버프 적용 여러 개 가능. 40%, 보통 40%거든요. 엄마를 보통 1000까지 기준 잡으니까 더 챙기면 더 줍니다. 그 다음에 청록 4세트에 내성 40%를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게다가 E스킬 쿨이 짧으니까는 얼마든지 릴레이 나와도 다시 넣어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원소 전환 활용. 사실상 수메르 때 카즈하가 죽는다 그랬지만 이것 때문에 오히려 좋았죠. 그 다음에 스태미나 소모 감소. 전투 되게 간단한데 그냥 중간중간 원소 맞춰가지고 혹은 몬머리 맞춰가지고 E스킬 쓰고 퇴장하고, 또 시간 저 돌아오면은 적당히 눈치 보다가 몬머리 필요하거나 내성값 필요하거나 혹은 뭐 피해량 증가 필요할 때 나와서 맞춰주고 궁도 써주고 몬머리 해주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면 돼요.
타고 구름이 가까웁니다.
운용도 되게 편하고 좋습니다. 쓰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역시 이제 1순위 무기는 서약이죠. 서약이 이제 버프를 조금 더 줘요. 카즈하가 주던 피해량 버프 외에도 공격력 버프를 더 준다든가 10, 강공, 낙공에 대한 피해량을 더 챙겨줄 수가 있습니다. 서약을 주고 원충을 최대한 세팅해가지고 가는 게 카즈하 종결 세팅이라 좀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했을 때 원충 최소 요구량은 150, 그리고 이제 종결 세팅을 제대로 할 거면은 카즈하는 원충을 180 맞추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150만 있어도 이 스킬 최대한 배정해주면은 사이클에서 어차피 궁이 안 굴러갈 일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사이클을 조금 더 최적화하고 on-field 지속시간 늘리고 카즈하의 등장시간을 줄이려고 보면은 원소 스킬을 쓰는 횟수가 적어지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180 정도 챙겨가지고 최적화 사이클의 편성이 가능해집니다. 제대로 챙길 거면 180, 적당히 세팅할 거면은 최소 150 이상의 원충을 맞추면 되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원마로 넘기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원마 세팅을 하게 되면은 원충 세팅 요구량이 좀 있다 보니까 원마 1000을 맞추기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 종결이 되면은 저처럼 됩니다. 이 정도 되면 종결입니다. 원충이 높으면 그만큼 원마도 안 챙겨줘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세팅하실 때는 원마보다는 원충을 조금 더 우선시하시면 됩니다. 최소한 요즘 딜러들의 사이클 구조가 5초 정도 더 빠릅니다. 그런 이유 탓에 원소 스킬 쓰는 횟수가 최소 한 번 정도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원충 요구량이 올라갔고, 그랬을 때는 이제 원충을 좀 챙기다 보니까 원마가 높게 세팅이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서약 끼실 때 원충을 좀 참고하시고 이게 제일 좋습니다. 서약 다음에 좋은 무기는 크시포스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원충 문제가 있는데 카즈하가 크시포스를 끼면은 이 원마만 챙겨도 원충이 자동으로 해결이 돼요. 그리고 이제 파티원들 원충도 올려줄 수 있죠. 그래서 크시포스 다음으로 제일 좋은 무기긴 해요. 간혹 가다가 좀 세팅에 따라 가지고 크시포스보다 유리해지기도 합니다. 어떤 조합은 원충이 조금 더 필요한 조합인데 서약에 있는 버프를 주는 것보다 원충이 원활한 게 좋다 이러면은 서약보다 크시포스를 착용해가지고 편성되는 게 더 유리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2순위는 무조건 크시포스. 재련을 때릴 수 있으면 최대한 재련을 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 무기는 도찐 개찐입니다. 요거 3개. 거기서 거기에요. 초기 때는 우리가 원충을 많이 안 챙기는 세팅들을 썼으니까 이 강철 벌침이 무조건 이 3명 중에서도 1순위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얘기가 다르죠. 원충 요구량이 높아져가지고 이 원충 무기들의 가치들이 많이 높아졌어요. 특히 페보 같은 경우에는 파티원들 원충을 도와주죠. 물론 이 경우에는 이 치약을 조금 챙겨야 되긴 하는데 그건 이제 부업에서 얘기를 하고, 여튼 파티원들 원충을 도와줄 수도 있고 우리가 좀 챙기기 어려웠던 원충도 여기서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래검 같은 경우에는 유사 1돌이라 좀 그러죠. 나는 분명 명함인데 1돌처럼 이 스킬을 두 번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선택을 좀 하시면 돼요. 세팅을 했더니 원충 세팅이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재래검이나 페보검 쪽으로 오시고, 세팅을 했는데 원충 세팅이 부업에 좀 많이 붙었다. 혹은 나는 원충 시계를 깔끔하게 낄 거다. 그렇게 되면은 강철 벌침으로 오시면 되고, 1순위는 서약이고 2순위는 크시포스고요. 3순위가 3개 중에 선택하시면 됩니다.
세트 옵션은 하나입니다. 무조건 고정이에요. 청로 4세트. 요즘은 청로 4세트를 받아갈 정도의 구조가 안 나오는데 그럼 카즈하가 요즘 조합에서는 청로 말고 다른 걸 껴도 되지 않을까 라는 의견들이 좀 있긴 하거든요. 근데 나는 결국엔 카즈하는 범용성이라 보거든요. 그 어떤 조합에 들어가든지 간에 다 쓴다는 거야. 원소가 있으면은. 심지어 원소가 없는 조합도 쓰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특정 조합 하나만을 위해 가지고 청록을 안 끼고 다른 걸 끼는 것보다는 그냥 무조건 청록으로 고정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청록 4세트를 무조건 파밍해서 끼시면 되고, 요게 좀 파밍이 힘들다 그러면은 합성을 동원을 하셔도 됩니다. 여튼 그렇게 해가지고 시계는 이제 원마 또는 원충. 자신이 원충 세팅이 안 되면은 시계를 원충을 껴줘야 돼요. 반대로 되면은 원마 시계를 끼면 되겠죠. 성배는 원마 고정, 왕관도 고정입니다. 원마로. 제일 좋은 세팅은 3개 다 원마를 끼고 최대한 원충을 부옵션에서 원충을 챙겨가지고 세팅해주는 게 제일 좋은 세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좀 문제가 있습니다. 카즈하를 세팅해보면은 이제 청로 4세트가 진짜 지옥이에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원마 세트를 3개를 확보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용병이라는 시스템이 있잖아. 이 성배랑 왕관은 무조건 용병을 쓰세요. 청록이 아니라 하나를 비는 걸 쓰세요. 저처럼 이런 식으로 왕실 쪽에 원마가 한 개 있었다. 나머지 한 파츠를 최대한 원마를 구하고, 시계 같은 경우에는 선택입니다. 제가 좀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을 좀 드릴게요. 자신이 이제 서약을 끼고 있다, 뭐 혹은 크시포스를 들고 있다 그러면은 무조건 시계도 원마를 끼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둘 다 없는 거야, 무기가. 강철 벌침을 갈지 아니면은 원충 무기를 갈지를 선택을 해야 될 거거든. 그럴 경우에는 이 시계가 어떤 게 뜨는지를 보고 판단을 해도 됩니다. 총으로 파밍을 해봤더니 원충 시계가 먼저 떴다. 그러면 이제 나 어차피 크시포스도 아니고 서약도 없어. 골라야 되는 건 페보검이라든가 재료검이라든가 강철 벌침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원충시계 뜨면 깔끔하게 강철 벌침 가면 되고, 반대로 원마시계 뜨잖아요. 그러면 원충 무기 가면 됩니다. 깔끔하게. 자, 그런 식으로 성유물 세팅을 하세요. 부옵션에서는 원충이랑 원마만 보면 됩니다. 자, 1돌 원소 스킬의 쿨 타임을 10% 줄여주고요. 만약에 이제 궁극기를 사용했다 그러면은 원소 스킬을 한 번 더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못머리 하는 것도 있지만 원충도 있기 때문에 편의성이 진짜 좋아집니다. 그래서 1돌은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진짜 체감 많이 되거든요. 1돌 상당히 좋다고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2돌. 카즈하가 이제 원소 폭발을 사용하게 되면은 그 영역 내에 있을 때에 원소 mastery buff가 생겨요. 자신이 원마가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뒤에 붙어있는 요거 있죠. 필드 상의 캐릭터에 원마 버프를 제공해준다. 이 현 시점에서 말라니가 좀 되겠죠. 말라니한테 원마 버프를 주고 말라니의 증발 데미지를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돌 상당히 괜찮아요. 욕심이 나시는 분들은 카즈하 2돌까지 뚫어볼 만해요. 지금 시점에도 카즈하 2돌은 상당히 좋거든요. 나머지들은 안 보셔도 됩니다. 솔직히 큰 의미 없거든요, 이제는요. 나는 이제 카즈하를 딜러로 쓰고 싶다 하면은 6돌을 노려보는데 요즘 카즈하 딜러 데미지는 성에 안 찰 거예요. 6돌을 뚫는다고 해도. 나머지 이제 별자리들은 신경을 쓰지 마세요. 요약을 좀 해보면 4돌은 이제 원충, 6돌은 이제 평타에 바람원소가 더해지고 거기 피해 증가하고 그렇게 들어가는 on-field 카즈하가 가능한 특성이라 보시면 됩니다.
스킬은 안 찍으셔도 돼요. 요새는 균등 카즈하를 안 하고 원마 몰빵 카즈하를 하잖아요. 이 경우에는 개수가 큰 의미 없거든요. 그래서 특성을 아예 안 찍습니다. 보통 그냥 하나도 안 찍고 112로 둔다든가, 나는 그 112 두는 게 불편하다, 근데 기본 데미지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666 그렇게 찍으셔도 되고요. 아무튼 이제 특성을 찍을 필요는 딱히 없는 캐릭이다. 마지막 조합. 조합 설명은 거의 95%의 조합 가이드 영상에 카즈하가 들어가 있습니다. 1순위로. 그래서 따로 이제 카즈하 조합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도 여러분들이 이제 키우고 싶은 딜러들이 있다 그러면은 거기에 편성이 대부분 되어 있을 거예요. 무조건 웬만한 덱에 전부 다 쓰는 캐릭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반대로 안 되는 덱을 찾는 게 빠르죠. 안 쓰는 캐릭 찍어드릴게요. 나비아랑 안 씁니다. 치오리랑 안 써요. 이토랑 잘 안 씁니다. 제일 중요한 건 쓰려면 쓸 수 있습니다. 알베도랑 안 씁니다. 근데 쓰려면 또 쓸 수 있어요. 그 1인분 할 수 있습니다. 또 웃긴 게. 한운이랑도 쓸 수는 있습니다. 얘도 또 심지어 쓰기도 해요. 한 번씩 보면요. 바람원소 캐릭터 4명 넣어가지고 딜러 파티 짜는 분들이 한 번씩 이 자리에 쓰기도 합니다. 여기 지금 위에 보시면은 바위랑 바람 쪽이 먼저 올라와 있잖아. 이런 애들은 잘 안 써. 근데 이제 원소 애들 말란이 쓰고요. 라이오슬리도 카즈하 쓰고요. 신학도 이제 아야카 조합에서 카즈하 쓰죠. 심지어 유라도 간혹가다 씁니다. 아무리 물리어도 몸머리 필요하면은 간혹 쓰기도 합니다. 가무도 이제 카즈하 쓰고요. 아야카도 카즈하 쓰고요. 클로린드도 카즈하를 한 번씩 쓰죠. 메인 덱에서는 이제 종류를 좀 많이 쓰긴 하는데 이 친구도 카즈하를 많이 쓰고, 사이노는 카즈하 쓰는 비중이 좀 적긴 해. 근데 또 쓰면은 괜찮아요. 미코도 카즈하 쓰고 라이덴도 카즈하 쓰고, 각청은 카즈하 없으면 안 되고요. 푸리나 카즈하랑 함께 쓰는 덱들 되게 많고요. 시그윈도 카즈하랑 쓰는 덱이 편성이 되고요. 느비에트도 제일 1순위 덱이 카즈하죠. 아야토 카즈하 쓰고요. 야랑 카즈하 쓰고요. 코코미 카즈하 쓰고요. 모나 카즈하 쓰고요. 탈타리 카즈하 쓰고요. 아를레키노도 카즈하 쓰죠. 리니도 카즈하 쓰고요. 요이미야도 카즈하 쓰는 조합이 있죠. 막말로 호두도 한 번씩 씁니다. 몸머리가 너무 힘든 무대다, 뭐 이런 경우에 이제 호두 조합을 쓰는데 카즈하 대충 편성해가지고 쏙 끌어와가지고 거기서 호두가 딜링을 한다던가. 클레도 카즈하 쓰고요. 다이루크도 카즈하 쓰고요.
케이아도 카즈하를 쓰고 세토스도 쓸라 그러면 쓸 수 있죠. 시슬도 카즈하 쓰고 북두도 카즈하 쓰고요. 리사도, 핑추도, 토마도, 향릉도.
웬만한 파티에서 카즈하가 대부분 1순위 조합으로서 편성이 되는 서포터라고 이해하시는 게 빠르다.